갈라디아서 2장 11. 믿음과 은혜로 사는 삶을 살자. 갈라디아서 2장 11절은 단순한 사건의 기록이 아닙니다. 바울이 진리 앞에서 어떤 태도를 견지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신앙의 본질을 드러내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안디옥에서 베드로가 유대인을 의식해 이방인 성도들과의 교제를 피하자 바울은 조용히 넘기지 않았습니다. 복음의 자유를 흔드는 작은 균열을 감지했고 그 자리에서 베드로를 꾸짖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관심은 체면이나 관계가 아니라 복음의 진리가 훼손되지 않는가 라는 근본적인 문제였습니다. 외식하거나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말아야 할뿐 아니라 무엇보다 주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은 우리에게도 익숙합니다. 사람을 의식해 진리를 잠시 내려놓거나 분위기를 위해 양심을 감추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바울은 바로 그 지점을 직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이란 무엇을 중심에 두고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신앙의 기준이 사람의 시선으로 옮겨가는 순간, 은혜의 복음은 율법적 판단으로 왜곡되기 시작합니다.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한 것은 그를 무너뜨리기 위함이 아니라 순수한 신앙 위에 다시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신앙은 인간의 권위보다 크고 공동체의 분위기보다 깊습니다. 믿음과 은혜로 사는 삶은 외형적인 태도보다 내면의 진실성을 요구하며 은혜는 책임없는 자유가 아니라 신앙에 대한 바른 이해와 순종으로 나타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무엇을 따라 행동하고 있는가? 율법인가? 은혜인가? 신앙은 보여주기 위한 삶을 벗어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이어야 합니다. 바울의 결단은 우리의 삶에 현실적인 도전을 줍니다. 믿음과 은혜로 사는 길은 조용히 뒤로 물러서며 조정하는 길이 아니라 때로는 불편함과 부담을 감수하면서도 진리를 놓치지 않는 길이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울이 보여준 말씀의 본질이며 살아있는 신앙의 길입니다. 결국 신앙은 삶으로 드러납니다. 주님 앞에서 순전하며 사람들 앞에서도 부끄러움이 없는 그삶 말입니다. 인천 송도역 배짜마 카페에서 이종하였습니다.